이게 지금 거래소에 지금 소모품 주문서에 들어가서 맨 아래를 보시면 이 긴급 귀환 주문서라고 이게 생겼거든요. 이게 언제 생긴지 저도 모르겠어요. 오늘 봤는데 사용 시 활성화된 가장 가까운 키벨리스크로 즉시 이동합니다. 이게 즉시 이동합니다 써져 있고 재사용 시간 5분 되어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아마 시즌2 때 쟁을 하다가 좀 도망갈 수 있는 그런 장치를 만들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저희가 옛날에 이게 어비스 패치 전에 이렇게 막 싸우다가 이렇게 막 떨어지면서 도망가거나 이렇게 하다가 도망을 많이 쳤단 말이에요. 이렇게 도망치다가. 근데 이게 지금 이걸로 옛날에 한번 논란이 많았어서 너무 막 도망을 쉽게 간다. 그래가지고 이걸 시스템적으로 막아놨는데 이게 시즌2에는 이거를 저 주문서로 쓸 수 있게 바꿨나봐요. 저게 거래소에는 있는데 이 연금에 가보면은 지금 제작할 수 없는 거 보니까 시즌2에 나올 아이템을 넣다가 거래소에 약간 유출된 게 아닌가라고 생각하거든요. 저게 지금 나온 이유가 보면은 현재 어비스 시스템은 사실 그냥 죽음에 대한 리스크가 없단 말이에요. 그냥 머리 박고 죽고 머리 박고 죽고 하면 랭킹 포인트가 오르는데 시즌2 때는 이제 죽음에 대한 리스크를 생기게 해서 전투하다가 도망갈 수 있게 해서 그 죽음에 대한 리스크를 좀 줄여주려는 의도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가지고 시즌2 때는 아마 랭킹 포인트도 다시 예전처럼 죽으면은 떨어지는 형태로 바꿀 것 같아요. 뭐 스턴 걸리거나 이 CC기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는 안 써지거든요. 아마 아이온2도 이제 시즌2 때 중층 나오고 했을 때 좀 그렇게 바뀌지 않을까, 예, 조심스레 예상해봅니다.